안녕하세요. 단타매매 미스터홍입니다. 당일 단타 검색식에 나온 주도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유튜브에는 노출하지 못하는 지표값이 있으며 차트 확인 중 나오는 신호와 수식, 그리고 차트에 맞는 검색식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옵티시스. 네, 해당 종목은 차트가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다음 구간에서 벌어지는 게 좀 보이죠? 여기서 확실하게 벌어졌어요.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 매매 방법은 나갈 수 있는 구간을 무조건 준다고. 네, 이런 구간에서 바로 매도해서 나오면은 보합으로 나오거나 조금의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에르코스. 해당 종목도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한두 포인트 부족한 구간에서 분할 매수, 매도, 해당 구간에서 매수, 한두 포인트 부족했을 때 매도, 이런 식으로 해서 안전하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희는 투자해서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위험 부담을 가지고 투자를 할 필요가 없어요. 안전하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제가 책에 안내되어 있는 정확한 차트의 모양이 나온다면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웹캐시. 네, 모아지고 나서 매도 라인 내려오고 매수 라인 올라가고 그리고 지지 구간 나오면서 매수 신호 나왔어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이 퍼센트 수익. 그 다음 차트가 벌어지면서 매수 신호가 나왔죠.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절대 매수를 하는 게 아닙니다. 한국선재, 이 종목도 동일하죠. 차트가 모아지는 구간이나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겠죠. 하지만 차트가 벌어졌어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현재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방법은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해서 안전하게 당일 수익금을 챙겨가시면 되는 거예요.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수수료를 생각하면은 조금 손실이 나왔죠. 마음 에이아이. 네, 차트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준 종목이고요. 이 점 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락 나왔을 때 한 번 더 매수하시는 거예요. 분할 매수로.
매수 신호가 나오기 전에 근접해 왔을 때 분할 매수, 그리고 타점 다 왔다. 그럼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매도 라인 또 나왔을 때 매도, 이런 식으로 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에이피알, 이런 차트의 모양일 때 여러분들이 조금 매수하기가 어렵죠. 확실하게 모아진 것도 아니고 벌어지는 구간이고, 여기도 모아질 때 매수 신호가 나온 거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아니죠. 이 구간도 벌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아니에요. 저도 이런 모양의 차트들에서는 매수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왜냐? 저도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야 되니까요. 경방, 이런 차트의 모양도 동일하죠. 모아지고 모아지는 구간이라서 지지되는 구간이 확실하게 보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 구간은 지지되는 구간이 맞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진행한다고 쳤을 때 차트가 바로 벌어지는 게 보이죠. 그럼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죠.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은 무조건 나온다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해서 조금의 수익금을 갖고 나오는 거예요. 실리콘투. 네, 이런 종목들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지난주에 나왔었고, 뭐 전일 나왔었고, 오전에 바로 지지되는 차트가 나온다. 그러면은 분할 매수를 진행해도 좋다. 이런 구간에서는 분명히 수익이 나오게 돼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벌어지죠. 지지 벌어지고 모아지는 구간, 벌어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실수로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실수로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매매 방법이 안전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조씨푸드. 네, 차트 모아지고 벌어지지만 지지 구간. 그러면은 매수, 매도. 삼 점 팔 퍼센트 수익입니다. 킵스파마. 이런 차트도 동일하죠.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하셔도 돼요. 충분히 수익 나오고요. 여기서 매수, 매도. 그 다음 매수 신호 한 번 더 나왔죠. 이렇게 타점 하나 부족할 때 똑같이 매도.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종목만 잘 지켜봐도 하루 두세 번씩은 수익을 나올 수가 있어요. 엘케이 삼양. 네, 차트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 구간이 좀 높죠. 좀 벌어져 있는 차트의 모양이기 때문에 가급적 처음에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차트의 모양도 충분히 수익이 나올 수가 있는 이유, 항상 말씀드리죠. 매도 라인이 지지해주거나 내려온다. 이런 차트의 모양은 매도 신호가 나올 확률이 높다. 뭐 당일 매도 신호는 나오지 않았지만 장마감하기 전에 매도해도 충분히 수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정확하게 모아지는 구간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상승 나와서 바로 마감된 종목들은 오늘 확인해 보진 않을게요. 폴라리스 오피스. 네, 해당 종목 차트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가 나오긴 했지만 금일 매도 신호는 나오지 않았어요. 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 큰 반등 없이 유지가 됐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조금이라도 수익이 나왔을 때 빠르게 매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